현재 진행 중인 중국식 제로 코비드 방역 독재가 세계 시민의 경악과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상하이는 중국 GDP의 3분의 1을 담당하는 2600만 인구의 세계 최대 규모의 글로벌 도시인데 상상을 초월하는 극단적 봉쇄 정책에도 불구하고 오미크론 변이의 확산세가 수그러들지 않자 중국 당국은 봉쇄 정책을 전국적으로 확대해가는 추세입니다. 중국 밖의 사람들은 상하이 인구 2600만 명의 규모를 체감하지 못하겠지만 2600만 명은 호주, 북한, 카메룬 등 국가 전체의 인구와 맞먹고 대한민국 수도권 인구와 엇비슷하며 대만의 총 인구수보다도 200만 명을 웃도는 엄청난 숫자입니다. 9천만 공산당원, 486만 개 기층 조직을 갖춘 중국 공산당 권력에 도전할 수 있는 저항적 시민사회의 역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전 주민에게 똑같은 음식을 배급하면서 반복적으로 PCR 검사를 강요하고 조사 결과 양성이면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무조건 범죄자 체포하듯 붙잡아 방역복을 입힌 채로 샤워 시설도 없는 열악한 조건의 격리시설에 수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 검사를 받고 나면 혹시나 양성 판정이 나올까 불안과 공포에 떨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전면적 도시 봉쇄는 시민들의 정신 건강을 심각하게 위협해 장시간 집안에만 갇혀있다 보면 멀쩡한 사람들도 정신 착란을 일으키거나 광기에 휩싸이게 돼 격분한 시민들은 일제히 창문을 열고 허공을 향해 고성을 지르며 방역 독재를 규탄하는 퍼포먼스를 연출하는 기이한 현상까지 발생하고 있습니다. 중국 당국도 제로 코비드가 지속될 수 없음을 알고 있겠지만 현재 중국의 모든 사안은 시진핑이 혼자서 결정하는, 즉 일존의 사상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방역이 아니라 전 인민을 생포하고 있는 공포의 나라 중국, 그 현장을 우리의 시각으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하이의 한 복지관에서 사망한 것으로 오인한 노인을 장례식장으로 옮기기 위해 운구용 가방에 넣고 차량으로 이송하려다 노인이 살아있음을 뒤늦게 확인한 사실을 베이징 일보가 보도했습니다. 문제가 된 복지관 앞에서 시신을 운구하기 위해 온 장례식장 직원이 운구용 가방에서 이상한 움직임을 발견하고 복지관 관계자를 향해 이 사람 사망한 거 확인했나? 사람이 움직인다고 소리를 쳤습니다. 이에 시신 가방을 연 뒤 얼굴을 덮은 비닐을 걷어낸 직원은 깜짝 놀라 뒷걸음질을 쳤는데 노인은 살아있었던 것입니다. 장례식장 직원이 살피지 않았다면 노인이 산채로 화장될 뻔한 경천동지할 사건이었습니다.
허베이성 탕산시의 화북 이공대학에서는 코로나 지역사회 전파를 막기 위해 학교 측은 기숙사 교사와 학생들 모두 별도의 통지가 있을 때까지 기숙사 안에 머물 것을 당부했는데 여기까지는 여느 지역과 다를 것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어지는 공지문 내용이 기가 막혔습니다. 앞으로 이틀 동안 기숙사는 폐쇄하며 모든 학생들과 선생님은 기숙사를 나갈 수 없고 각 층마다 한 명의 지원자를 배치, 복도에 나오지 못하도록 한다. 각 방마다 플라스틱 통 1개, 물티슈 한 팩이 주어진다. 해당 통은 기숙사 방 안에서 화장실 대용으로 사용하도록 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 화장실을 가려면 보고를 해야 된다. 위 사항에 불복할 경우 별도로 처분을 내릴 예정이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중국 대학 기숙사의 경우 석박사를 제외하고는 최소 6명 이상이 함께 한 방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대지우리도 아니고 학문의 전당인 대학 기숙사에서 있을 수 있는 내용인지 말문이 막힐 뿐입니다. 봉쇄 초기 상하이에서는 코로나19에 감염이 되면 이웃에게 폐를 끼쳤다고 사과하고 주민들은 치료 잘 받으라고 격려하는 훈훈한 분위기였지만 한 달이 지나자 서로 원망하고 사소한 일에도 욕설이 오가며 전문가들과 언론에 대한 믿음은 의구심으로 증폭됐고 한 사람의 감염자만 나와도 아파트 단지 전체를 봉쇄하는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심리적 공황에 빠지면서 이웃을 해로운 존재로 여기며 100년간 쌓아온 상하이의 신뢰와 안정감이 무너졌다고 시민동계 유피 밍밍은 중국 소셜미디어 웨이보를 통해 상하이 시민의 정신상태와 메마른 민정을 힐난했습니다. 코로나 확산으로 40일 넘게 봉쇄가 이어지고 있는 중국 상하이에서 일부 명품 브랜드들이 중국 VIP 고객들을 특별 관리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현지 상하이 주민들은 식량과 생필품을 구하기가 어려운 상황에서 말입니다. 루이비통과 까르띠에 등 일부 명품 브랜드들이 봉쇄 중인 상하이에서 VIP 고객의 집까지 간편식과 디저트를 무료 배송해주는가 하면 프랑스 명품 브랜드 디올은 프리미엄 요가 수업 7일권을 제공했고 럭셔리 화장품 브랜드 라메르는 혼자서 하는 얼굴 마사지 강좌를 열었으며 프라다는 작가와 음악가들을 초청해 책, 영화 관련 가상 문화클럽을 주최하는 등 식량을 보내주는 것 외에도 집에만 머물러야 하는 VIP 고객들을 위한 온라인 강좌를 열면서 특별 서비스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중국 오프라인 명품 매장의 12%가 상하이에 있기 때문에 럭셔리 브랜드는 상품만을 파는 게 아니라 감정적 교감도 팔아야 한다며 VIP 고객들에게 1등급 사은품을 챙겨주려고 안달하고 있어 쌀을 구하는 것도 급급한 일반 시민들의 염장을 지르고 있습니다.
한편 중국 내 이민 알선 업체에는 지난 3월 28일 상하이 봉쇄 직후부터 문의 전화가 폭주하고 있는데, 이런 현상은 중국 내 가입자만 10억 명에 이르는 소셜미디어 위챗에서도 두드러지고 있는데, 봉쇄 일주일 후인 하루에만 무려 5천만 명이 이민 관련 내용을 검색했다고 합니다. 캐나다 이민 조건 검색이 2846% 급증했고, 어디로 출국하는 게 좋을까와 말레이시아 이민 방법을 묻는 검색도 각각 2455%와 2431%나 늘었다고 합니다. 제로 코로나 정책이 만든 중국인들의 심리 상태가 여과 없이 나타난 수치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19 팬데믹 악몽에서 조금씩 벗어나 일상으로 돌아가고 있지만 세계 최고의 코로나19 방역과 대처를 했다고 자처하는 중국은 여전히 제로 코로나 정책을 고수하고 있건만 오히려 제로 코로나보다 격상된 다이내믹 제로 코로나를 표방하며 선제적이고 적극적인 지역 봉쇄 조치와 감염자 격리를 장려 시행하고 있어 주민들은 바이러스 확산보다 봉쇄 공포를 더 두려워하는 실정입니다. 중국은 노인, 어린이 등 코로나19 취약계층의 생명권 보장, 경제활동의 지속 등을 통한 세계 번영의 기여 등을 이유로 제로 코로나 추진의 정당성을 주장하고 있지만, 그러나 외부에서는 마오쩌둥 전 주석 이후 처음으로 국가 원수 3연임을 노리는 시진핑 국가주석의 정치적 의도나 중국 내 인프라 부족 사실을 은폐하기 위한 목적의 정책으로 분석하면서 지방 관리들의 과잉 방역까지 덧붙여져 중국 경제는 물론 세계 경제까지 어렵게 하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중국이 그동안 외국계 메신저 리보핵산 백신 도입을 거부하고 효과가 낮은 자국계 불활성화 백신만을 인정 접종토록 한 정책이 백신의 효능 차이가 현격한 오미크론 변이에서 상하이 등의 급속한 확산을 막지 못한 가장 큰 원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지금 중국은 제로 코로나의 함정에 빠져 있습니다. 오미크론 때문에 위드 코로나를 전환하면 의료 붕괴 위험이 커진다고 합니다. 장기적 팬데믹에서 고집과 끈기는 오히려 해가 됩니다. 변이가 흔한 바이러스 방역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유연성이라 했습니다. 방역은 고정된 과녁을 맞추는 양궁 경기가 아니라 사냥에 가깝다고 합니다. 이리저리 날뛰는 야생 동물을 따라 조준점을 움직이는 것처럼 새로운 변이가 등장하면 방역의 기조와 원칙도 유연하게 변해야 하는데 자기 앞가림도 못하는 무대포 중국이 세계를 움직이는 G2 국가라는 사실이 안타까울 뿐이며 우리와 경제 심장을 맞대고 있다는 현실은 위기이고 봇물 터진 북한의 코로나까지 코치한다는 것은 주제 파악 못하는 아둔함의 선두주자라 코스모스 메아리의 이름으로 작심 항변하고 비판해봅니다.